남구가 재건축이 어려운 노후된 공동주택의 리모델링을 지원하는 조례를 만든다고 합니다. 자세한 내용을 김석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아파트 재건축은 지은 지 삼십 년이 넘어도 안전등급에 따라 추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에 비해 리모델링은 십오 년이 지나면 아파트 골조는 유지하면서 면적을 늘리거나 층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. 이에 남구가 재건축이 어려운 공동주택의 리모델링을 지원하기 위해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. 남구는 조례가 통과되면 구의회와 건축 관련 리모델링 전문가가 참여한 자문단을 구성할 계획입니다. 이 자문단은 제도 개선 방안과 주택 정책 수립 등의 업무에 대해 자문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남구는 또 리모델링 지원센터도 설치합니다. 센터는 리모델링에 관한 교육과 설명회 그리고 홍보까지도 지원할 예정입니다. 현재 남구의 공동주택은 삼천육백여 동에 팔만 구천여 세대입니다. 이 중 리모델링이 가능한 십오 년 이상 노후 공동주택은 이천백여 동 사만 육천여 세대에 달합니다. 남구는 조례가 제정되면 재건축이 어려운 노후 공동주택 단지에서 요청이 있을 경우 적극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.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.